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제목은 낮아지는 고점과 높아지는 저점, 삼각수렴 하나입니다. 오늘 날짜는 24년 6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코스피가 어떻게 보면 삼각수렴 패턴으로 조금 박스권에 갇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달아봤고요. 오늘 뉴스는 이겁니다. FOMC 연준 이번 주에 있답니다. 한국으로 13일 오전 3시에요. 그렇고 금리 동결이 확실시 된다니까 사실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밸류업 공시가 지금 세 곳에서 멈췄다는데 이 정도 뉴스밖에 없습니다. 지금 금투세 폐지 청원이 다시 한번 그렇죠, 국회에 이제 계류가 되겠습니다. 그러고요. 또 이제 이런 뉴스는 좀 좋은 뉴스는 아니에요. 엔비디아 주가 앞으로 10배 더, 포브스. 또 한미반도체, SK하이닉스 계속 그렇죠. 지금 엔비디아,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주의할 때가 아닌가 싶어요. 코스피 시황은 항상 그렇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지수 보고 금리, 환율, 유가, 수급 살펴보고 주요 종목 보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좀 어떻게 보면 박스권 장세가 아닌가 싶어요. 한번 코스피 시황과 수급, 그렇죠. 주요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그렇죠. 이게 구름대 하단을 이탈했다가 기준선까지 반등했어요. 지금 기준선이랑 전환선이 지금 까만색이 전환선이고 빨간색이 기준선인데 지금 역전되어 있습니다. 데드 크로스 상태인데 어쨌든 기준선 위로 올라섰었는데 지난주에 오늘은 기준선 아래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지금 보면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전형적인 좀 수렴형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조금 이 답답한 박스권 비슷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RSI도 지금 살짝 꺾였어요. 그래도 코스피는 이제 고점 부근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코스닥은 지금 사실 그 구름대 아래에 있어요. 아래에 있어가지고 지금 구름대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는데 코스닥은 조금 RSI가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조금 힘이 더 좋은 모양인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파동을 보면 코스피에 비해서는 약한 겁니다. 약한 거고 나스닥이 사실 항상 늦어가지고 어쨌든 나스닥은 지금 고점 갱신하고 지금 이틀째 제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RSI는 사실 데드 크로스 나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위치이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코스피보다는 훨씬 강한 모습이니까 나스닥, 코스피도 좀 이거를 따라갔으면 좋겠는데요.
채권, 그렇죠. 국고채 10년물 채권 가격은 이게 사실 지금 랠리를 보이는 듯 했지만 올라갈 수도 없는 형편이에요. 올라갈 수도 없고 사실 또 내려갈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금리가 꼼짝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제스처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RSI 다 데드 크로스 났고 어쨌든 박스권에 있는 겁니다. 금리가 그렇죠. 낮아질 리도 없고 지금 금리가 올라갈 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리에 있는 거고, 환율은 지금 그렇죠. 지금 반등을 했네요. 환율이 반등한 거는 코스피가 살짝, 지금은 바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환율이 지금은 사실 정배열되어 있긴 해요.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주가 정배열되어 있긴 하니까 환율이 지금 골든크로스를 만들긴 했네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 잘 올라갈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일단 환율은 나름대로 안정적이지 않은가 싶어요. 정배열되어 있긴 하지만. 유가는 그렇죠. 유가는 거의 뭐 가까운 근일내로 보면 조금 폭락세 비슷한데 아무튼 하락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락세 이어지고 있고 반등이 좀 나오긴 했지만 다시 데드 크로스 났어요. 그래서 유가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그렇죠. 당분간은 좀 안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가는 안정되고 코스닥으로 돼 있네요. 코스피, 그렇죠. LRS 한번 보겠습니다. LRS 코스피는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표. 그 다음에 RSI는 살짝 꺾였고 MACD 오실레이터는 줄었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5일선 약간 지키고 있으니까 반락이 나왔지만 한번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Stochastic 자체도 그렇죠. Stochastic 자체도 다 골든 크로스 상태거든요. 살짝 꺾이긴 했는데 항상 보면 내일이 중요하죠. 지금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꼴이라 이게 지금 그렇죠. 근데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그래도 다시 사기 시작했네요. 지난주에 엄청 팔았는데 많이 사진 않는데 외국인은 좀 사기 시작했는데 기관이 또 팔고 있네요. 그래서 기관 외국인이 돌아가면서 팔아가지고 약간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지금 고점이 보면 2779, 살짝 돌파를 못해 2770, 저점은 2550, 2633. 지금 이게 고점인지 저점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지금은 어느 정도 박스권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 별명이 맞네요. 박스피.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가 그렇죠. 다시 반락해버렸습니다. 기준선까지 올라갔다가 사실 이게 삼성전자가 7월 초가 이제 실적인데 그때까지 좀 쉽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역시 쉽지 않습니다. 지금 반락해버렸고 전환선까지 이탈해서 지금 RSI도 다시 데드크로스가 나버렸어요. 쉽지 않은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고, SK하이닉스가 이제 결국 키인데 SK하이닉스가 건재하는 한 코스피가 건재할 겁니다. 근데 SK하이닉스도 약간 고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서 약간 걱정이긴 합니다. 지금 뭐 RSI는 골든크로스 상태이긴 하지만 일단 멈췄어요. 이게 고점을 느꼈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현대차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현대차 살아 있는데 상승세가 좀 완만합니다. 완만해서 기아도 뭐 살아 있고요. 기아도 정배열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렇죠. 주가도 전환선 위에 있는데 그 외에 이제 금융주가 살짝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지금 KB금융도 전환선 아래로 내려왔고 아직 뭐 전체적으로는 정배열 상태입니다. 삼성화재는 기준선 아래로 내려버렸네요. 내려왔고 미래에셋증권은 아직 전환선 아래 있고, 그래서 점점 다른 종목들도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분위기입니다. 삼성물산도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역배열되어 있거든요. 전환선 아래에 주가 있고, 한국전력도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에 전환선 밑으로 내려왔고, 그런 거 보면 종목들도 점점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조선주 아직 HD 한국조선해양은 정배열되어 있고 아직은 전환선 지키고 있네요. 삼성중공업도 지금 구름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역배열되어 있고, 건설주는 뭐 여전히 대우건설, GS건설 바닥을 헤매고 있고요. 게임주도 지금 옆으로 횡보하는 와중에 전환선이 밑으로 좀 내려왔어요. 좀 내려왔는데 아직은 뭐 구름대 위에서 괜찮습니다. 셀트리온은 그렇죠. 지금 아직도 박스권 안에 있습니다. 그냥 박스권 안에 있고, 카카오는 재차 지금 저점 테스트 또 들어갔어요. 저점 테스트 또 들어갔고, 그렇죠. 이게 한번 하락세로 들어가면 반등이 쉽지 않습니다. 네이버도 다시 저점 테스트 들어갔습니다. 2차전지가 기세 좋게 반등했지만 오늘은 좀 하루 쉬었어요. 이게 전환선 근처에 멈췄고요. 삼성 SDI. 2차전지도 사실은 저점을 이탈한 상태거든요. LG 에너지 솔루션도 저점을 한번 이탈한 상태인데 기준선에서 밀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뭔가 박스권에 역시 갇히는 듯한 그런 종목들 움직임이에요. 코스피와 비슷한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뭔가 계기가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